안녕하세요. 갑자기 기온이 떨어지고 이제 정말 한파가 시작되려나 봐요. 이럴 때 일수록 건강 챙기시는 건 미루지 마시고 더 잘 챙기셔야 해요. 이렇게 추워지기 시작할 때 추위에 좋은 음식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했어요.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추위를 유난히 많이 타는 분들이 계시죠. 특히 여성분들이 더 많다고 해요. 아무리 내복을 껴입고 두꺼운 패딩을 입어도 몸이 차가워 유독 겨울을 힘들어하는 경우도 많이 계시죠. 이런 사람들은 따뜻한 집에 들어와도 손끝이 차고 쉽게 녹지 않아 불편함을 겪으시죠. 따로 핫팩을 써보아도 그때뿐이고 뼛속까지 추위가 느껴지면 괴로움을 말로 못하실 겁니다. 이러한 증상을 추위 과민증 혹은 냉각과민증이라고 해요. 추위를 느끼지 않을 온도에서도 신체 특정 부위가 차고 시림을 느끼거나 날씨가 추워지면 더 극심한 오한을 느끼는 증상을 뜻해요. 먼저 추위를 잘 타는 다섯 가지 원인과 해결 방안은 무엇인지 살펴본 후 추위에 좋은 여섯 가지 음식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원인은 혈액순환 장애예요. 혈액순환은 몸의 열을 규칙적으로 분배하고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해요. 추위가 신체 온도를 떨어뜨릴 때 혈관이 수축하고 혈류가 감소하게 되는데, 이렇게 하여 열이 몸의 표면으로 빨리 손실되는 것을 방지하려고 몸이 스스로 보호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이러한 혈관 수축은 손과 발을 포함한 신체 부위의 혈액 공급을 줄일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추위를 느끼게 되는 것이에요. 한의학에서는 모든 병이 냉기에서 시작된다고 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찬물 대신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부터 시작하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체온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생활 습관은 나이가 많고 기초 체력이 약할수록 더욱 중요한 습관이에요. 혈관은 기온에 따라 상당한 영향을 받아요. 기온이 떨어지는 경우 혈관이 수축하고 기온이 올라가면 혈관이 확장되지요. 특히 기온이 떨어지는 겨울에는 혈관이 아주 민감하게 반응을 해요. 따라서 혈관 질환이 생기기 쉬워 더 주의하셔야 하는 거예요. 추운 날씨에 고혈압 있으신 분 외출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낮은 기온에 의해 혈관이 수축되기 때문인데요. 기온이 일 도 내려갈 때마다 수축기혈압은 일 점 삼 밀리미터 정도 올라가고 확장기혈압도 영 점 육 밀리미터 정도 올라가 기온이 십 도만 내려가도 혈압은 십삼 밀리미터나 올라가게 되기 때문이에요. 고혈압 환자는 평소보다 혈압이 천이십 밀리미터 정도 더 올라갈 수 있다고 하니 추위를 무시하고 생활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따라서 고혈압 환자의 경우에는 추운 겨울 날씨에 야외 활동 혹은 운동을 할 경우에는 체온 유지에 각별히 유의하셔야 해요. 특히 평소 혈압이 조절되지 않던 경우에는 추운 날씨에 노출되지 않도록 되도록이면 외출을 삼가하시는 것이 좋아요. 두 번째 원인은 뱃살이에요. 뱃살이 왜 추위를 더 타게 한다는 것인지 이상하시죠? 지방 조직은 에너지, 대사 및 열 생산에 참여를 하는데요. 지방은 에너지를 저장하는 역할을 하고 에너지 대사 과정 중 열을 생성하지요. 따라서 지방 조직이 충분한 양에 있는 경우 이는 몸의 열 생성 능력을 높일 수 있어요. 하지만 배에 지방이 집중적으로 몰려 있을 경우 전체 몸의 단열 효과가 떨어지면서 열을 오히려 빼앗기는 현상을 초래한다고 해요. 미국 펜실베니아대 연구팀이 체지방량이 같아도 배에 지방이 많은 사람이 추위에 훨씬 취약하다는 결과가 이를 뒷받침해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밥, 빵, 국수, 과자 등과 같은 정제탄수화물과 포화지방이 많이 들어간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아요. 이런 음식이 특히 뱃살을 더 두텁게 해주거든요. 세 번째 원인은 근육 부족이에요. 근육은 열을 생성하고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지요. 근육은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하고요. 높은 에너지 대사율은 몸이 열을 생성하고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므로 근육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은 더 높은 에너지 대사율을 가지고 있어 열을 생성하는 데 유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육은 움직이는 동안 열을 생성하고 근육 수축은 에너지를 사용하며 이 과정에서 열이 발생해요. 그래서 근육이 더 많은 사람들은 신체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 더 많은 열을 생성할 수 있는 것인데요. 뱃살은 많고 근육량이 부족하다면 더 많이 추위를 느끼실 수밖에 없게 되는 거 이해하셨죠? 네 번째 원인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에요. 이건 특별한 경우라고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렇지 않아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 증상을 가지고 계세요. 호르몬 변화가 큰 여성들은 갑상선 질환에 취약한데요. 이유는 생리나 임신 등으로 인한 여성 호르몬 변화가 갑상선 호르몬 분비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에요. 또 갑상선 질환은 몸의 면역 시스템이 고장 나 발생하는 자가면역 질환인데 여성은 남성보다 면역계가 활성화돼 있어 면역 시스템에 이상이 생길 위험이 높아 여성분이 더 많이 이 원인으로 추위에 힘들어 하시는 거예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갑상선이 충분한 양의 갑상선 호르몬을 생산하지 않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이러한 상태에서는 대부분의 대사 과정이 둔화되며 이는 추위를 느끼게 만드는 요인이 되는 것이에요. 갑상선 호르몬은 대사를 촉진하고 에너지 소비를 증가시키는 역할을 하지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의 경우 갑상선 호르몬의 부족으로 인해 신체 대사율이 감소하며 열 생산이 충분하지 않을 수 있게 되고 이로 인해 추위를 더 뚜렷하게 느끼시는 거예요. 갑자기 추위를 많이 타고 기운이 없거나 식욕은 없는데 체중이 증가하고 변비가 생겼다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의심해 보셔야 해요. 마지막 다섯 번째 원인은 빈혈이에요. 빈혈하고 추위가 무슨 상관이야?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요. 빈혈은 혈액 내에 산소 수송 능력이 저하되는 상태를 나타내는 것인데요. 즉, 혈액 내의 헤모글로빈 수준이 낮아지면서 산소 운반 농도가 감소하는 상태로 되는 것이에요. 산소가 충분히 운반되지 않으면 신체의 여러 부분, 특히 손과 발에 충분한 산소가 공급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추위에 민감해지는 것이에요. 손과 발이 추위를 느끼게 되며 추위 느낌이 빈혈의 주요 증상 중 하나라고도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빈혈은 대사율을 감소시키는 경향이 있어서 낮은 대사율은 몸이 열을 생성하는데 어려움을 줄 수 있어 추위를 더 잘 느끼게 되는 것이에요. 빈혈 증상을 가지고 계신다면 빈혈약뿐 아니라 추위에 좋은 음식도 잘 챙겨 드셔야 해요. 일반적으로 나이가 늘면 피부, 혈관, 근육 등의 변화가 생기며 노화의 증상으로 추위를 더 많이 느끼는 경우가 빈번하지요. 지나치지 마시고 이런 증상들을 완화할 수 있도록 음식에 도움을 받으세요. 이제부터 추위 과민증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와 음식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는 유제품이에요. 우유 제품은 칼슘과 비타민들 공급하며 뼈 건강에 좋은 것은 알고 계시죠? 뼈 건강이 좋아지면 추위 과민증 증상을 완화할 수 있어요. 뼈는 몸의 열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뼈 건강이 좋아지면 체온 조절 기능이 개선되어 추위에 더 잘 대처할 수 있게 돼요. 두 번째는 영양가 있는 곡물이에요. 곡물은 에너지를 공급하고 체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영양가 있는 아침 식사를 포함하여 오트밀, 귀리, 퀴노아, 무화과와 같은 곡물을 섭취하세요. 곡물은 복합 탄수화물의 한 종류로 포도당보다는 천천히 에너지를 공급해주기 때문에 오랫동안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게 해주므로 추위를 이기는데 도움이 돼요. 세 번째는 비타민 D예요. 추위 과민증과 관련된 칼슘 및 뼈 건강을 지원하는 데 필요한 비타민 D를 챙겨 드세요. 비타민 D는 일부 음식에는 적게 함유되므로 보조 영양제를 드셨으면 좋겠어요. 시중에 판매하는 비타민 D가 많이 있으니 가급적 챙겨 드세요. 비타민 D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제 영상 중에도 있으니 보시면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어요. 정말 비타민 D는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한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네 번째는 따뜻한 음료예요. 추위를 겪을 때는 따뜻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즉각적인 효과를 가져오니까요. 스프, 차, 커피, 핫초콜릿 등을 포함하여 따뜻한 음식과 음료를 즐기세요. 저는 생강차를 추천드려요. 체내를 따뜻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추운 겨울에 마시면 몸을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고 또한 생강은 항균작용이 있어 감기나 독감 예방에도 도움이 되며 소화를 촉진시켜 식욕을 돋구는 효과도 있어요. 더불어 생강은 항염작용과 항산화작용이 있어 면역력을 강화하고 건강한 식습관 유지에도 좋아요. 다섯 번째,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함유된 과일과 채소예요. 항산화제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추위로 인한 염증을 줄일 수 있어요. 따라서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다양하게 섭취하셔야 하는데 특히 이 네 가지를 많이 드세요. 고추를 먹으면 강추위에도 땀이 나는데 고추의 매운맛 성분인 캡사이신 때문이에요. 매운맛이 힘드실 수도 있으므로 고춧가루를 탄 감주, 콩나물국을 드시면 좋아요. 당근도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식품이에요. 당근의 효능을 최대한 살리려면 당근 양파 수프를 만들어서 매일 꾸준히 먹는 것이 좋은 방법이에요. 일본인들이 당근 술이나 당근 양파 수프를 즐겨 먹는 것도 보온 효과 때문이라고 하네요. 생강과 찰떡궁합인 계피도 몸을 따뜻하게 하는 음식이에요. 뜨거운 물에 이십삼 개 계피가루를 탄 계피차를 마시면 움츠렸던 어깨가 절로 펴지죠. 생강과 계피를 함께 물에 넣고 끓인 뒤 꿀이나 설탕을 탄 생강 계피차도 몸을 훈훈하게 해주니 추운 겨울에 자주 드셔보세요. 생대추는 많이 먹으면 몸에서 열이 나는 효과를 볼 수 있는데 두세 도막으로 썬 대추를 씨와 함께 물에 넣고 은근한 불에 우려낸 대추차를 즐겨 마시면 좋아요. 대추 자체의 당도가 높아 따로 꿀이나 설탕을 차에 넣지 않는 것을 추천드려요. 마지막 여섯 번째, 씨앗.
어류와 같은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세요. 특히 오메가삼 지방산을 함유하는 식품은 혈행을 좋게 하여 열 생산을 돕고 염증을 감소시키는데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겨울철에 과메기도 좋다고 하는 거예요. 추위가 밀려올 때 추위에 좋은 음식으로 따뜻한 겨울 되시길 바랍니다. 마음의 건강은 몸의 건강과 연결되어 있다라는 말이 있듯이 이번 겨울은 자신의 내면을 강하게 하고 주변 사람들과 온기를 나누며 따뜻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께 영상을 보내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의 삶을 위한 참 좋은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